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개발과 양산에 십팔조 원이 투입되는 한국형 전투기 KF-X가 본격적인 구조물 생산에 들어갔습니다.
올해까지 기본 설계와 상세 설계를 마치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시제기 일 호를 출고하게 됩니다. 최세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버튼을 누르자 알루미늄을 자르는 기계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공군의 낡은 전투기를 고성능 전투기로 교체하는 한국형 전투기 KF-X 사업 첫 부품 생산이 시작됐습니다. 벌크헤드는 전투기가 고속 비행할 때 발생하는 압력으로부터 항공기의 변형을 방지하기 위해 뼈대 역할을 하는 구조물입니다.
컴퓨터 스크린상에 존재했던 설계가 실제로 어, 하드웨어로 구현되는 가장 중요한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KF-X 체계 개발 사업은 개발과 양산 비용만 십팔조 원이 투입되는 대한민국 건군 이래 최대 무기 도입 사업. 한국 공군 백이십 대, 인도네시아 공군 오십 대를 비롯해 수출까지 최대 천 대를 제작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십오 년 체계 개발에 착수한 뒤 현재까지 설계가 십오 퍼센트 완료된 상태. 티 오십 개발 등 축적된 기술을 토대로 비행 제어 컴퓨터 자체 개발, 항공전자 센서 국산화 등 독자 기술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미래 공중전의 전투 체계를 좌우하는 유무인 복합체계의 지함 지휘기가 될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를 위해 카이는 지난해에만 칠백 명의 인력을 충원했고 올해도 사백 명을 추가로 채용할 계획이어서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선순환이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완료되는 KF-X 체계 개발 사업. 한국형 전투기 첫 시제기는 이 년 뒤인 오는 이천이십일 년 출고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세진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 이후 처음으로 신공항에 대해 언급하면서 동남권이 다시 들썩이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은 지역 분열이 우려된다며 일단 경계하는 모양새입니다. 박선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거돈 부산시장은 문재인 대통령의 동남권 신공항 관련 언급을 부울경 팔백만 시도민의 염원에 대한 화답이라고 자평했습니다. 사실상 동남권 신공항 재검토로 본 겁니다. 오 시장은 다섯 개 시도 합의가 우선이라고 보고 대구 경북과의 소통 강화에 나섰습니다.
대구 경북 시도민의 염원인 대구 통합 신공항 추진을 적극적으로 지지합니다. 이를 위해서 필요한 역할이 있다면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대구시와 경상북도는 이미 정부가 국책사업으로 김해 신공항 확장안으로 공식화했는데 이를 번복한다면 영남권의 분열이 우려된다고 경계하고 나섰습니다.
이 시점에서 다시 정치 쟁점화되어서 과거로 돌아가 영남권 분열만 초래될 뿐입니다.
지역 정치권도 엇갈리는 모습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앞서 대구 경북이 대구공항 군위 이전에 재정이 투입되면 김해공항이 가덕도로 가더라도 문제 삼지 않겠다고 했다며 고무적인 입장입니다. 자유한국당 부산 의원들은 국토교통부와 총리실 입장이 모두 다른 것으로 파악되는데 막연한 기대만 높이는 것이라며 부정적 생각이 많았습니다. 이번 달 말 부울경 동남권 관문공항 검증단의 검증 결과가 발표됩니다. 동남권 신공항을 둘러싼 논쟁이 다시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선재입니다.
경남 도립미술관의 올해 첫 전시회가 개막했습니다. 가까이 있지만 잘 몰라 멀게 느껴지는 아시아 지역의 현대미술 전시회인데요.
개별 국가의 역사와 사회 문제 그리고 현실까지 미술 작품을 통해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박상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연꽃에 앉은 나비 위에 올라선 모습, 잠자리에 앉아 깊은 명상에 빠진 모습. 언뜻 보면 부처의 모습 같지만 작가가 만들어낸 주인공은 피터팬입니다. 동양의 고전적 불교 문화에 서양의 현대 만화 요소를 섞었습니다.
随时打开电视可以看到古代的跟现代的，随时有摇滚的，有严肃，有有古典的，就是在今天的社会里面啊，各种状况都会发生的。
경남 도립미술관 올해 첫 전시가 개막했습니다. 우리나라와 중국, 말레이시아 등 아시아 현대미술 작가 열일곱 개 팀의 작품이 전시됩니다. 아시아인 아시아, 가깝고 먼 북소리라는 제목에서 드러나듯 가까이 있지만 낯설어서 멀게 느껴지는 아시아의 현재 모습과 문제를 드러낸 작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독일 사회에서 바라본 우리나라의 국가보안법 문제, 대규모 개발이 중단돼 황폐해진 중국 해안 모습, 획일화된 문화를 교복 입은 여학생들로 풍자한 작품 등이 관객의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텔레비전에서 보는 이제 아시아의 어떤 먹방 이런 것들이 아닌 아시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들을 좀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좀 그런 것들 중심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각 지역에서 활발히 사회 참여 작품 활동을 펼치는 작가들의 모임도 소개되는 이번 전시회는 오는 오월 십이일까지 열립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현입니다.
네, 창원 새 야구장 명칭이 오십여일 만에 다시 바뀌었습니다. 시민선정위원회가 두 달여 진통 끝에 지난해 말 어렵게 정한 명칭이 창원 엔씨파크였는데요.
그런데 이 명칭을 창원시회가 어제 창원 엔씨파크 마산구장으로 변경했습니다. 이럴 거면 시민선정위원회는 왜 꾸렸을까요? 김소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다음 달 이십삼 일 홈 개막전을 치르는 창원 새 야구장입니다. 지난해 명칭 공모 과정에서 극심한 지역 갈등이 빚어지면서 선정위원회가 꾸려졌습니다. 시민과 시의원, 엔씨 구단 등이 참여한 선정위는 두 달여 논의 끝에 만장일치로 새 야구장 명칭을 창원 엔씨파크로 정했습니다. 오십여일 뒤 원포인트로 열린 창원시의회 임시회. 선정위가 정한 명칭에 지명 마산을 더해 창원 엔씨파크 마산구장이라는 수정안이 발의됐습니다. 마산 출신 시의원들은 야구 역사에서 마산이 지닌 상징성이 크다며 마산 지명을 넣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게 만약에 빠지게 되면 우리 의원들이라고 밖에 시위하시는 분들을 통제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 잘못된 부분이 많이 있지만.
진해 출신 의원들은 야구장 위치 선정 과정에서도 많은 양보를 했다며 마산이 야구장 명칭에 포함되는 것은 나쁜 선례가 될 거라며 반발했습니다.
창원 솔라파크는 진해 솔라파크가 되어야 합니다. 제이 안민터널은 석동, 진해 석동 터널이 되어야 합니다.
결국 창원시의회는 재석 의원 마흔한 명 가운데 스물일곱 명 찬성으로 마산이 포함된 수정안을 가결했습니다. 창원시는 시의회 결정을 이십 일 안에 공포하거나 재의를 요구해야 합니다. 개장을 불과 한 달여 앞둔 새 야구장의 명칭 문제를 놓고 정치권의 해묵은 지역 갈등은 또 한 번 되풀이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소영입니다.
지난해 시월 국민적 공분을 산 거제 묻지마 폭행살인 사건 기억하실 겁니다.
법원이 가해자인 스무 살 남성에 대해 살인 혐의를 적용해 징역 이십 년을 선고했습니다. 하지만 앞서 무기징역을 구형했던 검찰은 형이 약하다면서 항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손원혁 기자입니다.
지난해 시월 새벽 오십 대 여성을 상대로 칠십여 차례 걸쳐 이어진 무차별 폭행, 살려달라는 애원도 소용없었습니다. 폐지를 줍던 키 백삼십이 센티미터의 왜소한 여성의 죽음은 가해자를 엄벌에 처해달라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사십일만 명을 넘는 등 국민적 공분을 샀습니다. 창원지법 통영지원은 살인 혐의로 구속 기소된 가해자 스무 살 박모 씨에게 징역 이십 년을 선고했습니다. 술을 마셔 심신미약 상태라는 박 씨의 주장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아무런 이유 없이 폭행한 끝에 피해자를 죽였고 수법이 잔인하다며 엄벌의 필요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박 씨가 반성하고 있고 초범인 점, 어린 나이에 가장 역할을 하는 점 등을 양형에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 재범 위험성은 중간 수준으로 나타났다며 전자발찌 부착 청구는 기각했습니다.
앞서 무기징역을 구형했던 검찰은 항소하기로 했습니다. 검찰 측은 잔혹한 범죄에 대한 국민 법감정에 맞지 않고 중간 수준으로 나온 재범 위험성도 보다 엄격하게 판단해야 한다며 상급심의 판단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피해자 유족은 판결 직후 형이 약하다며 박 씨를 엄벌에 처해달라고 검찰에 진정서를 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손원혁입니다.
금요일인 오늘은 맑은 날씨를, 맑은 하늘을 보기가 다소 어렵겠습니다. 종일 먹구름이 드리워져 흐린 가운데 아침까지 비가 조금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비의 양은 오 밀리미터 미만으로 건조함을 해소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겠고요. 이에 따라 건조특보는 지속되겠습니다. 따뜻한 남서풍이 유입돼 오늘 추위는 없습니다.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이 십 도를 웃돌며 평년보다 온화하겠고요. 대기질도 양호하겠습니다. 오늘 비가 그친 뒤로는 야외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 하지만 주말인 내일과 모레는 또다시 날씨가 추워집니다. 내일은 창원의 아침 기온 영하 일 도, 모레는 영하 삼 도까지 떨어지고요. 한낮에도 칠, 팔 도 선에 그치면서 평년보다 낮겠습니다. 맑은 날씨 속에 대기 건조함도 계속되니까요. 주말에 산행 가는 분들은 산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적으로 구름 많은 가운데 경남 지역 곳곳으로는 약한 비구름대가 지나고 있습니다. 이 비는 오늘 아침 중에 모두 그치겠지만 이후로도 하늘은 잔뜩 흐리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어제 같은 시각보다 일, 이 도가량 높은 모습 보이는데요. 동부 지역은 모두 영상권으로 올라선 가운데 창원과 김해 일 도, 통영과 거제는 삼 도 가리킵니다. 낮 기온은 모두 십 도를 웃돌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도 현재 기온 거창을 제외하고 모두 영상권으로 올라서 있고요. 낮 기온은 함양 팔 도, 진주가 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해상에도 먼바다를 중심으로 종일 비가 오락가락 이어지겠고요. 물결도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에는 또 한 차례 비가 내리겠고요. 이 비가 내린 뒤로는 날씨가 더욱 온화해질 전망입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합천군은 새해 읍면정책 보고회를 열고 군민과 소통의 시간을 가져 주민 불편사항과 민원 등 육백이십구 건을 접수했습니다. 남해군은 경남신용보증재단과 업무 협약을 맺고 농협과 경남은행을 통해 소상공인 육성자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함양군 봉사단체인 꿈과 희망을 키우는 사람들은 수집한 책 이천칠백여 권을 지역 고등학교에 전달했습니다. 사천시 청소년 지원센터 꿈드림은 학교 밖 청소년들이 편리하도록 검정고시 원서 접수를 대행하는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경남대학교 박재규 십일 대 총장이 어제 열린 취임식에서 새롭게 디자인하는 창학의 마음으로 대학을 성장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 통일부 장관 등을 지낸 박 총장은 경남대 교수와 총장 등으로 사십오 년 이상 재직했고 이번 연임으로 임기는 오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까지 사 년입니다. 법원이 한국지엠 창원공장 사내협력업체 소속 비정규직 직원 서른여덟 명이 낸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에서 원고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인천지법은 이들이 한국지엠의 직접적인 명령이나 지휘를 받으며 일하고 있어 한국지엠이 직접 고용할 의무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한국지엠 창원 비정규직 지회는 성명을 통해 조속한 복직과 정규직 전환을 촉구했습니다. 거창 한국승강기대학교가 교육부의 실태조사에서 예산 부당 집행 등 부실 운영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교육부는 지난해 십이월 한국승강기대학교에 대한 실태조사 결과 중징계 세 건, 경징계 여섯 건, 경고 열네 건 등을 처분하고 십구억 사천만 원을 회수할 것을 대학에 통보했습니다. 한편 거창군은 해당 대학의 교육부 실태조사 결과를 알면서도 올해 이억 원의 예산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새벽 영 시쯤 거제시 아주동에 있는 한 아파트 이 층에서 불이 나 집 내부 십오 제곱미터를 태워 소방서 추산 육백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이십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불이 나자 주민 삼십여 명이 잠을 자다 놀라 대피하는 소동이 빚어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집안에 있던 이동식 배터리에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어제 오후 세 시 사십오 분쯤 밀양시 삼랑진읍 자건관 터널에서 마흔여섯 살 박모 씨가 서울로 가던 새마을호 열차에 치여 그 자리에서 숨졌습니다. 숨진 박 씨는 철도 절개지 낙석 우려 지역을 조사하는 업체 직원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박 씨가 절개지 사진 촬영을 마치고 돌아가다 기차에 치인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